자, 오늘 여자의 본능에 대해서 좀 형이 얘기를 할 건데, 여자가 어떤 남자를 좋아한다거나 싫어한다거나 이런 소리 할 때 그 말 표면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는 좀 안 된다는 점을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이야기하는 내용 안에 자기 스스로가 믿고 싶은 남자들에게 보이고 싶은 이미지, 이런 거에 불과할 수 있거든. 그래서 흔히 여자들 중에 뭐야? 자기 전남친 쓰레기였어요 라고 욕하면서 전남친이 이런 행동을 보였다고, 그래서 문제였고 저런 게 문제였고 그런 말들 막 하지. 심지어 뭐야? 자기 똥차 콜렉터였다 이런 소리 하면서 자기를 뭐야? 일방적으로 숭고하고 상처받은 선의의 피해자인 것처럼 전남친 욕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진짜 전남친이 쓰레기인 경우도 있어요, 일방적으로. 근데 보통은 뭐예요? 쌍방 책임이고, 쌍방까지도 아니야. 그냥 여자 심리상 뭐야? 이별 후에 전남친 그냥 무조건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경우. 그 형이 얘기했지만 이게 결코 뭐예요? 전남친 나쁘게 말하는 게 이게 결코 좋은 징후가 아닙니다. 형이 얘기했잖아. 절대 그런 거 보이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내가 지금 마음에 들어하는 남친한테 뭔가 퐁퐁 잡을 냄새가 나는 거지, 이런 게. 그래서 우리 푸시들은 그런 거 잘 넘어가. 여자의 그 일방적인 주장, 그거 그냥 곧이곧대로 생각해가지고 씨앗이 마음에 상처를 준 그런 나쁜 남자들과 다르게 나는 지켜줄게 지연아! 나는 항상 올바르고 잘해주고 헌신적인 남자란 걸 보여주겠어! 라고 마음먹게 만들거든. 근데 얘기했지만은 항상 이 이면적인 걸 보셔야 된다고. 그래서 이 자료를 봐도 결혼 생활이 힘들었던 이유, 남자는 부부간에 좋아, 여자는 뭐야? 상대의 문제. 그러니까 이거 여자는 항상 남자 탓이라고. 꼬실 때도 남자가 그럴듯한 뭐예요? 이유를 대줘야 되고, 사귈 때도 남자, 헤어질 때도 남자, 안 사귈 때도 남자, 남자가 다 뭘 해줘야 된다. 책임져라. 두 번째 질문인 전 배우자와의 결혼 생활이 힘들었던 가장 큰 이유는, 질문에서도 남녀 간의 의견차가 컸다. 남성은 부부 조화상의 문제로 답한 비중이 33.3%로 가장 많았고, 본인에게 문제 25.2%와 상대에게 문제 22.1% 등의 답이 뒤따랐다. 여성은 상대에게 문제 34.1%가 결혼 생활이 힘들었던 원인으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다. 이어 부부 조화상의 문제 26.4%, 배우 가족의 문제 19.3% 등의 대답이 나왔다. 그러니까 벌써 남녀의 이런, 남자는 책임지려는 모습, 여자는 남 탓을 하려는 모습, 이런 게 나왔지. 그래서 항상 잘 꼬시는 사람들은 뭐라고? 이걸 이용할 줄 안다고. 근데 아무튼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지금 욕하는 여자가 전 남친에게 당신은 분명히 끌렸고 이 사귀었다는 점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 그래서 얘가 자기를 지금 피해하고 있잖아, 여자들이. 근데 가만히 까보면은 당시에는 남자한테 미친 듯이 빠지면서 열정적으로 사귀었으면서 사실 사귈 때는 뭐야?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꼭 이걸 기억하셔야 돼. 열정적으로 뭐야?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앞판 옆판 뒷판 다 했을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푸시 친구들이 순진하게 그런 걸 굳이 자기한테 왜 얘기하는지 좀 여자는 남자한테 잘 보고 싶은데 이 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 알겠어? 남자한테 바보처럼 잘해주면서 내가 순정적이었어, 오빠 호구였어. 남자는 나한테 나쁘게 굴고 심하게 굴고 가스라이팅 당했다. 이거 되게 많이 하지. 가스라이팅 당했다고. 남자가 상처 주는 심한 말을 했다. 상처를 많이 줬다. 이걸 그대로 들으시면 안 돼요. 중요한 맥락이 숨어있을 수 있는 거야. 예컨대 그 여자 주변에 뭐야, 다른 남자는 퐁퐁 푸시 재질이라 여자 눈치만 보면서 여자 말에 뭐든지 동의하고 편안하지만 지루한 남자, 라포트만 쌀 줄 없는 그런 매력 없는 남자로. 반면 전 남친은 뭐야, 자기를 아무렇지 않게 대하면서 막 놀리고 장난치고 때로는 건방지게 그리고 뭐야, 섹슈얼하게 이끌면서 힘대서 맨날 찰싹찰싹 백대에서 파고, 잘해줄 땐 자상하게 해주고 공감도 해주긴 했겠지. 근데 아닐 때는 아니라고 말하고 잘못하면 혼내기도 하면서 스탠다드 보이고 이런 남자한테는 뭐예요? 여자는 더 감정의 롤러코스터 타면서 어떻게 되겠어? 자기 감정을 건드려준 로맨스의 남자니까 이 프레임에 잠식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야? 완전 매료되고 빠지니까 남자가 해달라는 대로 점점 다 해주고, 심지어 뭐야? 남자가 해달라는 적 한 적 없는 것까지도 막 다 알아서 해주고 완전히 여자가 역으로 헌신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남자 앞에서 이 여자는 뭐예요? 우리 푸시들이 여자한테 완전 정신 못 차리고 호구처럼 행동하듯이 여자도 뭐예요? 그 남자 앞에서는 사랑만 아는 호구가 됐을 뿐인 건데 굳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굳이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예요? 나타났다 이거지. 새로운 호구감이. 그러니까 이면을 항상 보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어? 형이 그랬잖아. 여자는 늘 사람이라는 건 늘 회색지대에 있다고. 누구를 만나냐에 대해서 색깔이 바뀐다고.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과연 연애의 절대악 절대선이 존재할 것 같아요? 사람 간의 얘기에서. 그래서 단지 여자가 뭐야 매료되고 여자의 프레임이 잠식된 뒤에 그런 결과인 거지, 남자가 막대하고 상처 줬다 이 부분만 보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지켜주겠어. 나는 다르게 사랑으로 복수해줄 거예요, 지연씨. <laughs> 믿을 수 있겠나요? 그러고 여자는 네, 푸시씨 낼름낼름 빨아먹기만 하고 연락은 안 되겠지. 하지만 정말 저를 지켜주실 건가요? 그러면 스킨십은 300일 되는 거예요. 심지어 이제 뭐예요? 자신에게 잘해주고 착한 편한 남자가 끌린다고, 착한 남자가 좋아요 라고 막 얘기를 하면 듣고 푸들푸들거리죠. 지연씨 막상 그러고 만났더니 뭐야, 여자는 뭐야? 막상 편하기만 하고 남자로서 매력이 없으니까 바람 나는 거예요. 전남친하고 비슷한 남자랑 또 바람 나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들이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너는 그렇게 전남친한테 상처받으면서 또 그런 남자 사귀냐고. 그러니까 벗어날 수 없는 거라니까. 지옥의 수레바퀴예요. <laughs> 대푸시와 상처 있다고 구라쳐대는 여자들이 만들어낸 대환장 콜라보. 그러니까 약골 푸시한테는 뭐야? 아주 여왕처럼 군림하던 여자가 어떤 남자한테는 뭐야? 헌신 푸시들하고 다를 바 없이 순정의 소녀 마냥. 그러니까 결국 여자한테 여자로서 이런 감정을 끌어내주냐 못하냐 이 문제 때문에 여자 앞에서 작아져서 뭐야? 포들포들 거리는 약골 푸시들보다 차라리 양아치 같은 한량 같은 이런 남자들이 더 여자를 잘 우리고 다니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물론 여자한테 단순히 양아치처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자가 남자한테 상처받았다는 주장 이면에는 어떤 점들이 여자를 끌리게 한 심리가 있고 그 남자는 어떤 좀 그런 것들이 있었는지 분석하고 좀 너희가 그걸 좀 얻어내야 돼. 우리가 거기서 배울 게 있으면 좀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 좀 빨아들이시라고. 알겠어? 앞면만 단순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보는 여자를 보는 관점, 그런 프레임을 바꿀 필요가 있는 겁니다. 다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 들어봤을 겁니다. 회사나 집단에서 어떤 높은 지위를 받으면 사람들이 너한테 막 그런 태도를 보이니까 그에 맞춰서 점차 행동과 심리를 변화시킨단 말이야. 그러니까 비슷하게 네가 여자 만날 때 자꾸 내면에서 여신처럼 높게 막 가치하고 이런 여신 같은 지연씨 이렇게 막 내가 모든 걸 다 바치겠어 이렇게 신경 써주고 막 정성껏 대줘야 돼 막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자꾸 대버리면 여자도 그 프레임에 맞춰서 변화할 수밖에 없어. 회색지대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자는 다른 어떤 남자랑 아주 빠르게 이 체위 저 체위 헬리콥터 프로펠러 막 다 그냥 즐기면서 그렇게 물고 빨던 여자, 혹은 뭐야 또 그런 욕망이 잠들어 있는 여자일 수도 있는 건데 우리 푸시들은 다 꺼버리니까. 그래서 한 여자가 두 남자한테 각각 아주 다른 여자처럼 보일 수 있는 겁니다. 네가 그 여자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감정을 유도하고 끌어낼 수 있는가, 같은 여자라도 정반대의 모습을 끌어낼 수 있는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알아두셔야 돼. 알겠어? 결국에는 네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악마가 되거나 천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자가.
그래서 자기가 뭐 똥차 컬렉터였다라고 주장하는 어떤 여자의 말들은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에 흘리셔야 돼. 자기는 무슨 전남친한테 뭐를 당했네, 뭐를 해주기만 했네, 걔는 나한테 어떻게 했네, 그걸 얘기를 너한테 왜 하겠어. 형이 그랬잖아. 여자들은 그런 거 말하기 싫어한다고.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절대 못해. 그런 얘기. 기준 있어 보이는 남자한테는 그런 모습을 사실 그러니까 보였으니까 이런 걸 하는 거지. 알겠어? 오히려 그리고 뭐야? 결핍 있는 여자애들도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결핍 성향이 있는 애들. 그러니까 여자가 무슨 자기 뭐 결핍이 있다 뭐 이런 거 막 얘기하는 애들 있잖아. 자기가 뭐 어떤 상처가 있다. 그러니까 상처, 아픈 추억, 아픈 기억, 괜히 막 이런 걸 만남 초기부터 막 떠들어대는 걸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이면을 항상 생각해봐야 돼. 남자들이 오히려 뭐야? 여자들보다 감성적이고 좀 순정적인 면이 있잖아. 우리나 푸시들. 대한민국의 99%가 그렇지 않습니까? 헌신하려고 들고 나의 천사 같은 지현 씨가 이런 슬픈 과거를 겪었다니 내가 구원해줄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뻔한 이 술집 여자들한테도 털리는 그런 것들이 자꾸 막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하지 마셔야 돼요. 항상 이거 꼭 기억하세요. 회색지대라는 거. 알겠어? 처음부터 털어. 막 흐흐흐 치면서 뭐야? 아, 이 남자는 기준과 스탠다드 있구나. 아까 제다이 좀 배우셔가지고 여자한테 제대로 어떻게 먹으면서 프레임 조져주면서 마치 그녀의 전남친처럼 꿀을 다 따드시라고. 알겠어? 중요한 게 뭐야? 형의 마카 필상가, 마카벨리 도로직, 폰더레블, 뉴시노. 여자한테 매력을 어떻게 어필하는지, 또 성적으로 어떻게 리드하는지 제대로 좀 흐흐흐 치는 법 좀 배우시는 겁니다. 알겠어?
선생님, 하지만 저 기초 화술부터 떨어집니다.
제다이 마인드 트릭 배워가지고 거기 나온 거 루틴 졸라 많이 나오거든. 그거 좀 흐르륵 받아들여서 앞에 배운 마카랑 같이 응용해서 하나하나 써보시면서 실력 늘리시는 겁니다.
저 배우겠습니다.
압구정 청담 상위 1% 핫플에서 직접 흐흐흐 치면서 배울 수 있는 리본 종합반 찾아오시는 겁니다. 알겠어? 이것들이 뭐라고? 네가 쓸데없이 낭비할 자원들을 전부 아껴줄 거라고.